3인칭 실력자들의 전쟁 배틀그라운드 플레이어스 시리즈. 첫 매치를 초청팀인 MG가 가져가며 두 번째 매치 미라마에서는 기존 플레이어스컵의 강팀들이 본 실력을 보여줘야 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어디? 바로 플레이어스 시리즈. 첫 번째 서클부터 녹록치 않았습니다. 11시 방향으로 극단적인 서클이 형성되며 팀들의 대이동이 필요한 상황. 이때 주도권을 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팀은 플레이어스컵의 강자 프로와 배고파 팀이었습니다. 먼저 캄포 밀리타르와 크루즈 델바예에서 시작한 프로팀은 12시 메인도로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 충분히 파밍한 후 진입할 수 있었고, 마찬가지로 페카도에서 시작한 배고파팀은 남쪽 메인도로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 무난히 진입을 시도할 수 있었죠. 프로팀은 스플릿 운영을 하며 계속해서 좋은 자리를 찾으려고 했는데요. 하지만 초반 서클들이 계속 운영 포인트에서 멀어지게 되자 지속적으로 이동을 강요받는 상황이었죠. 이때 박프로 선수의 크랙 플레이가 나옵니다. 디바인의 차량 사운드를 들은 박프로 선수는 상대가 더 이상 진입할 수 없게 hiding을 하며 디바인을 틀어막는 포지션을 잡는데요. 정찰 나온 발포 선수를 안전하고 확실하게 높이는 박프로 선수. 이후 프로 전원이 힘을 합치며 디바인의 정보원 2명을 완벽하게 정리합니다. 이 플레이 덕분에 풀 스쿼드를 유지하며 후반으로 이어갈 수 있었죠. 반면 배고파는 이동 중 젠지와 MG의 교전을 발견하고 EJ를 통해 이득을 보려는 선택을 하는데요. 교전이 끝난 후에도 홀드를 풀지 않고 현재 1위 팀인 MG를 계속해서 괴롭힙니다. 하지만 이때 시간을 너무 소비한 나머지 이후 서클 안으로 들어갈 자리가 많지 않았는데요. 겨우겨우 차량 리드 샷을 맞으며 1평집으로 입성하지만 1매치 젠지처럼 이우지 선수가 나나 선수를 팀 킬하는 실수가 발생하고 태민클랜 김준의 수류탄에 2명이 모두 누우며 극심한 손해를 입고 말았습니다. 결국 프로와 달리 2명만 살아남아 후반전에 돌입하게 됐죠. 매치 후반 7번째 서클에서 남은 자리는 디플러스 기아가 차지한 집단지 정도뿐인데 프로팀은 진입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성장 선수가 시야를 잡고 있던 능선으로 팀을 모두 올린 후 현 서클에서 유일하게 파고들 수 있는 지역인 디플러스 기아 집단지 북쪽 벽으로 진입을 시도합니다. 꾸준히 정보를 획득한 덕분에 무난히 진입을 할 수 있었죠. 이후에는 이 집단지 쪽으로 진입하지 못한 팀들이 서클 외곽에서 교전을 펼칠 수밖에 없었고 대부분 정리당하고 맙니다.
천지가 너무 어렵습니다.
마지막 판도를 가를 여덟 번째 서클. 서클이 집단지에서 빠져나가며 차량을 유지한 채 진입을 성공했던 프로에게 절호의 찬스가 옵니다. 차량을 사용할 수 없었던 싹싹단은 발진행을 시도하지만 프로에게 막히고 배고파 역시 1평집에서 버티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플레이어스 컵의 강자 프로와 배틀그라운드 슈퍼스타 서울 선수가 버티고 있는 디플러스 기아의 풀 스쿼드 대결이 성사됐죠.
네, 먼저 끝났습니다. 아하! 배고파 3위 프로 힘겨운 일정. 네, 프로팀 디플러스 기아. 양팀 모두 4명 모두 교전을 한 상태이고 그리고 양팀 모두 자리를 비워야 합니다.
하지만 이미 악한 선수를 능선 위로 올린 프로, 자리를 넓게 차지하고 성장 선수가 완벽한 수류탄 투척 쇼를 보여주며 완벽하게 치킨을 차지하는데요.
가만히 기다려요. 근데 한번 버티면서 계속 괴롭히는 역할을 맡아줘야
프로팀이 플레이어스컵 상위팀의 강력한 면모를 보여준 매치였습니다.
배틀그라운드 3인칭을 더 깊이 있게 즐기는 방법. 배틀그라운드 플레이어스 시리즈.